그래도 나는 연금이 있으니 괜찮을 거야. 그게 마지막 위안이었습니다. 퇴직 직전까지는요. 30년을 국가를 위해 일했습니다. 야근도 마다하지 않았고 수많은 민원 속에서도 묵묵히 버텼죠. 그렇게 정년 퇴직을 맞이했을 때 저는 제 인생의 보상이 올 줄 알았습니다. 늦잠도 자고 아내랑 여행도 다니고 동네 친구들이랑 낮술 한잔하며 진짜 인생을 누릴 줄 알았죠. 그런데요. 막상 퇴직하고 나니 하루하루가 너무 길었습니다. 돈이 없진 않은데 돈이 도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느낌이 들었고요. 여행은커녕 전기세, 관리비, 병원비에 쩔쩔매다 보니 어느새 무슨 일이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65세 편의점 야간 알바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면접관은 30대 사장이었고 저는 이력서에 30년 공무원 경력을 써넣으며 묘한 자괴감을 느꼈죠. 하지만 놀랍게도 저와 비슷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오늘은 그 이야기입니다. 은퇴 후 준비의 차이가 어떤 결과를 만드는지, 진짜 인생은 퇴직 후부터 어떻게 다시 시작되는지 생생한 사례들과 함께 이야기해 드릴게요. 본론 퇴직 후 진짜 삶, 준비 없이 맞으면 위험합니다. 1. 은퇴는 끝이 아니라 전환입니다. 퇴직은 단순히 회사나 공공기관을 떠나는 게 아닙니다. 수입이 끊기고 사회적 역할이 사라지고 하루하루의 루틴이 무너지는 인생의 커다란 전환점입니다. 이 시기에 아무 준비 없이 맞이하게 되면 시간이 많은 실업자가 되는 건 순식간입니다. 많은 분들이 연금만 있어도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지만 물가 상승, 예상 못한 의료비, 가족의 돌봄, 손주의 양육 등 변수는 계속 발생합니다. 무엇보다도 내가 어디에 소속된 사람인지를 잃는 것이 정신적으로 굉장히 큽니다. 2. 실제 사례 연금은 있었지만 생활비는 항상 모자랐습니다. 사례자 65세 김태수 씨 전직 지방공무원. 김 씨는 33년간 구청에서 근무하다 정년 퇴직했습니다. 매달 나오는 공무원 연금은 약 200만 원. 겉보기엔 괜찮아 보이지만 실제 생활은 빠듯했습니다. 집 대출이 아직 남아 있었고 아내 병원비에 손주 유치원비까지 보태다 보니 매달 적자였어요. 결국 저녁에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죠. 김 씨는 처음엔 주변 시선이 부끄러워 아는 사람들 없는 동네를 일부러 골랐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몸이라도 움직이니 마음이 덜 침울하다고 말합니다. 3. 실제 사례 퇴직금으로 사업. 6개월 만에 다 날렸습니다. 사례자 64세 박영준 씨 전직 교사. 박 씨는 퇴직금 약 2억 원으로 아내와 함께 작은 카페를 차렸습니다. 커피 한 잔 내릴 줄 몰랐지만 요즘은 다 기계가 해주니까 괜찮을 줄 알았죠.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임대료, 인건비, 마케팅, 배달 수수료 하나하나가 전쟁이었고 겨우 6개월 만에 폐업. 그 후로는 경비원, 마트 배달 등 여러 일을 전전했습니다. 나는 평생 교단에서 사람 가르치던 사람이었는데 손님한테 뜨거운 거요? 아이스요? 물어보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 줄 몰랐어요. 4. 실제 사례. 몸 아프고 나니 더 늦기 전에 다시 일해야겠다 싶었죠. 사례자 67세 이명자 씨, 전직 공무원 부인. 이 씨는 남편이 퇴직하면서 이제 우리도 쉬자며 큰 기대를 했습니다. 그런데 1년 반쯤 지나자 남편의 허리 통증, 본인의 고혈압 등 건강 문제가 불거졌고 병원비가 예상보다 훨씬 컸습니다. 의외로 연금은 병원비 앞에선 힘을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시 시장 청소 일을 시작했어요. 그냥 아침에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1시간 일하면 1만 원 생기는 게 감사하죠. 이 씨는 돈보다 중요한 건 내가 아직 사회랑 연결돼 있다는 느낌이라며 웃었습니다. 은퇴 후 삶을 위한 세 가지 준비 포인트. 돈은 고정 수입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연금만으로는 부족할 가능성이 큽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들어오는 소득 구조를 미리 만들어 놓는 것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배당금 주식, 월세 부동산, 자영업 온라인 사업, 프리랜서 수입 글쓰기, 강의 등. 이런 수입은 퇴직 전부터 작게라도 실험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연습 없는 창업은 거의 실패합니다. 일은 돈보다 루틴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일상은 흐물흐물해지고 정신적으로도 침체됩니다. 그래서 꼭 돈 때문이 아니더라도 가벼운 파트타임, 자원봉사, 동아리 활동 등 나를 밖으로 이끄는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나는 아직 쓸모있다는 감각이 건강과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입니다. 가족과의 은퇴 계획 공유는 필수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은퇴 후 삶을 혼자서 계획합니다. 하지만 배우자, 자녀와 함께 현실적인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기대치와 부담을 조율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자녀의 경제적 지원이 불가능할 수도 있고 배우자 역시 은퇴 후의 인생에 다른 기대를 갖고 있을 수 있죠. 가족회의가 은퇴 준비의 첫걸음입니다. 결론, 은퇴는 시작입니다. 준비된 사람에겐 기회가 됩니다. 퇴직하면 그냥 쭉 쉬면 되지. 이 생각 정말 위험합니다. 지금 우리의 은퇴는 과거와 달라졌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며 30년의 제2의 인생을 살아야 하고 그 기간을 단순히 버티는 게 아니라 설계해야 합니다. 편의점 카운터에 서 있는 제 모습이 부끄럽지 않도록 나는 지금 다시 인생을 배우고 있습니다. 은퇴 후 삶이 불안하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조금씩 준비해 보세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은퇴는 끝이 아니라 새롭게 사는 기술이 필요한 출발점입니다. 30년 직장 생활을 끝내고 인생 2막을 고민하는 분들, 혹은 퇴직이 다가오는 시점에서 이제 뭘 해야 하지? 라는 막연한 불안을 느끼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최근에 제가 만난 한 분은요. 30년 공무원으로 일하고 정년 퇴직한 후 지금은 편의점 카운터에서 야간 근무를 하고 계세요. 혹시 연금도 있을 텐데 왜 그런 일을? 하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오늘은 이 사례를 바탕으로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대비할 수 있는지를 좀 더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1. 은퇴가 무너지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은퇴 후 어려움을 겪는 가장 큰 이유는 과소평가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을 앞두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연금도 나오고 집도 있으니 큰일은 없겠지. 이제 좀 쉬자. 젊어서 고생 많이 했으니. 하지만 문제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돈의 흐름입니다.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던 월급이 사라지고 대신 연금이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런데 그 연금이 충분하다고 생각했던 순간과 실제 생활에서의 체감은 다릅니다. 대표적인 오차는 세 가지예요. 예상보다 빠른 물가 상승, 점점 늘어나는 의료비, 자녀, 손주에게 쓰게 되는 예상 외 지출, 그리고 무엇보다 시간이 너무 많다는 것 자체가 지출로 이어진다는 사실 생각해 보셨나요? 쉬는 게 일상이 되면 하루 중 뭔가를 채우기 위해 돈을 쓰게 됩니다. 이게 문제예요. 2. 은퇴 이후 삶은 경제와 존재감이 동시에 흔들리는 시기입니다. 우리는 직장을 통해 월급만 받았던 게 아니에요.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인정받고 사회에서 내 자리를 확인받았죠. 그런데 퇴직을 하면 이 모든 게 한 번에 사라집니다. 오늘 하루 내가 뭘 했지? 나 이제 어디에도 소속돼 있지 않구나. 이런 감정은 우울, 무기력, 외로움으로 이어지고 결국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이럴 땐 단순한 취미나 여행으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은퇴는 인생의 끝이 아니라 재정비의 시기입니다. 이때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나머지 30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3. 퇴직 후 경제 안정성을 위한 세 가지 전략. 1. 지속 가능한 소득원 만들기. 연금이 있다고 해서 경제 걱정 끝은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건 퇴직 후에도 내가 만들 수 있는 수익 흐름이 있는가예요. 아래의 예시처럼 자신에게 맞는 구조를 찾아야 합니다. 임대 수익, 소형 원룸 투자, 상가, 공유주택 등. 배당소득 ETF, 우량 배당주, 월배당 펀드. 가벼운 재능 판매 강의, 글쓰기, 블로그, 자문 등. 소형 온라인 비즈니스 스마트 스토어, 콘텐츠 판매 등. 핵심은 당장 큰 수익이 아니라 지속 가능한 흐름을 만드는 거예요. 한 달에 30만 원씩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구조는 삶의 여유를 크게 바꿉니다.
2. 사회적 연결 유지하기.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사회와의 연결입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혼자 책 보고 운동하고 여행 다니면 되지. 그건 초반 이야기예요. 3개월만 지나면 혼자만의 시간이 지루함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저는 다음 중 한 가지는 꼭 유지하라고 말씀드려요. 파트타임 일자리 경비, 편의점, 배송, 안내 등. 공공일자리 시니어 인턴, 돌봄 도우미, 환경미화 등. 지역 커뮤니티 동호회, 노인복지관 프로그램, 자원봉사 지역 아동센터, 도서관, 병원 등. 이를 돈 벌기만으로 보지 말고 삶의 리듬 유지로 생각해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나갈 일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삶은 활력을 되찾습니다. 3. 가족과 솔직한 은퇴 대화하기. 많은 분들이 은퇴 이후에도 가족에게 걱정을 끼치기 싫어 아무 말 없이 혼자 감당하려 합니다. 하지만 혼자 결정한 은퇴는 갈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배우자와는 생활비 분담, 역할 변화에 대한 대화, 자녀와는 지원 기대치, 노후 도움 가능성 확인, 손주 돌봄 등 생활 관여 범위에 대한 조율. 이런 대화를 통해 현실적인 기대치를 맞춰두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때론 나는 이제 이렇게 살아갈 거야 라는 선언도 필요해요. 은퇴는 가족 모두가 맞이하는 변화니까요. 4. 마무리. 은퇴 이후 인생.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입니다. 많은 분들이 퇴직 후 난 이제 쓸모없는 사람인가? 라는 느낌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아니에요. 그동안 쌓아온 경험, 지식, 인간관계는 여전히 유효하고 오히려 인생 2막에서 더욱 빛날 수 있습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바로 준비된 은퇴입니다. 돈만 준비해서는 안 됩니다. 삶의 리듬, 사회적 연결, 내 존재감을 지키는 전략까지 함께 준비하셔야 해요. 지금 퇴직을 앞두고 계신다면 또는 이미 퇴직했지만 이제 뭘 해야 하나 고민 중이라면 지금 이 순간이 새로운 전환점입니다. 하루하루를 불안에 떨며 보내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작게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1시간 책을 읽고 작은 일 하나를 맡고 다음 달부터 배당 3만 원이 들어오게 만드는 일부터요. 그게 바로 당신의 은퇴 후 인생을 바꾸는 시작입니다. 65세에 다시 편의점에 섰지만 이제는 나를 다시 세우는 중입니다. 이 말이 단순한 포기나 후회가 아닌 의지와 전략의 결과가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은퇴 후에도 존재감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건 준비하는 자의 몫입니다. 고맙습니다.